아직 어려워 다정해지는 법. 네 앞에 서면 자꾸 섣불러져. All I wanna say is I want you. You just gonna stay, come through. 아직 어려워 다정해지는 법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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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순해 보이는 눈빛으로 은은한 미소를 머금고 티 안 나게 배려하는 법까지 연습했는데 너의 눈동자를 볼 때면 Baby, I will forget that I could talk. 입만 열면 버버버버버버대 이런 이게 아닌데 어떻게 느껴질까? 우습게 보였을까? I try to be polite. 누가 알아줄까 이맘 아직 어려워 다정해지는 법. 네 앞에 서면 자꾸 섣불러져.
아, 근데 음악을 왜 안 해주세요? 와, 진짜 안 하네.
Say I want you, you just gotta say I come through. 아직 어려워 다정해지는 법. 친절함, 다정함 운명이 다르지.
다르지. 아니, 이만해.
내 표정이 위선적인 모습과는 다르길.
다르기.
그게 어려운 거야. 괜히 나만 어색한 거야. 혼자 진심이고 싶은 내 모습이 왠지 촌스러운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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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떻게 느껴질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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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우습게 보였을까? 아, 아, I try to be polite. 아, 아, 누가 알아줄까 이맘 아직 어려워 다정해지는 법. 네 앞에 서면 자꾸 섣불러져. All I wanna say is I want you. You just gotta stay, I'll come through. 아직 어려워 다정해지는 법. 네 앞에선 자꾸 어려워 나. 네 앞에선 자꾸 어려워 나.
맞아요.
뿌붐 뿌붐 뿜.
어? 선풍기를 안 쓰네요?
저의 비주얼로 하루라라 보내드렸습니다.
아하.